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에 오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은 1절에서 7절 나를 건지소서, 8절에서 10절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11절에서 15절 그들을 벌하소서, 16절 17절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건지고 높이 들어주시고 구원해 주십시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이런 대우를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잘못한 것이 없을 뿐더러 하나님 앞에서도 죄를 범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달려와 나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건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십시오. 그들은 개떼처럼 몰려다니며 험담하고 저주합니다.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 아시지 않습니까? 나는 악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힘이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원수는 심판해 주십시오. 원수들을 한 번에 죽이지 말고 오랫동안 고통당하게 해 주십시오. 그 모습을 백성들이 보고 깨닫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증거로 그들을 사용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한 말에 스스로 걸려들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완전히 제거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을 드러내 주십시오. 악인들을 밤새도록 먹을거리 찾지 못해 배고파 울부짖는 개떼처럼 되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노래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요새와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기 때문이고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분노를 기도로 토해놓게 해달라고, 그리고 분노를 찬양으로 바꾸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